이 음식도 안 된다, 저 음식도 안 된다. 대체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건지 당뇨에 먹어도 좋은 음식을 고르는 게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만큼 당뇨에 안 좋은 것도 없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식으로 먹어도 좋고 식사 전에 챙겨 먹으면 당뇨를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를 갖고 계시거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이라면 쉽고 빠르게 당뇨에 좋은 음식을 선택할 수 있는 정보이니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뇨 음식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혈당 수치를 관리할 수 있는 음식이어야 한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합병증으로 다리 일부를 절단하거나 급사에도 이르게 할 정도로 질환보다 합병증이 위험한 병이기 때문에 심장병과 같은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당뇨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단호박. 이름만큼 달콤한 맛 때문에 단호박은 당뇨에 피해야 할 음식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단호박은 당뇨에 좋은 음식으로 잘 알려진 고구마와 비교했을 때 혈당지수는 고구마보다 약간 높은 수준이지만 탄수화물은 절반도 안 돼 정작 중요한 혈당부하 지수는 오히려 고구마보다도 더 낮은 음식입니다. 따라서 혈당 상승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당뇨에 매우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 수치를 낮춰주고 식이섬유는 풍부한 반면 지방 함유량이 적어 다이어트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하루 이백 그램 이하를 식사 전이나 식사 대용으로 먹는 것이 좋고 쪄서 그냥 먹거나 설탕을 첨가하지 않고 호박죽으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호박은 스무디로 만들어 먹는 것도 좋은데 단호박 스무디는 찐 단호박 사분의 일 개를 우유와 일 대 일 비율로 넣고 꿀 한 큰술과 함께 갈아서 먹는 방법입니다. 이때 혈관 건강에 꼭 필요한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단호박 씨도 한 큰술 정도 꼭 같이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아몬드. 아몬드, 땅콩, 호두, 피스타치오 등의 견과류가 당뇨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견과류는 탄수화물 함량이 적고 단백질, 지방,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줄 뿐만 아니라 견과류에 들어있는 건강한 지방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고 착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여주기 때문에 당뇨인에게 좋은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이 당뇨 환자 만 육천이백십칠 명을 무려 삼십사 년간 관찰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일주일에 오 회 이상 견과류를 한 줌 정도 섭취한 당뇨 환자들이 일 회 이하로 섭취한 환자보다 심장질환 발병 위험이 십칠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 중에서도 당뇨 환자에게는 특히 아몬드가 좋다고 합니다. 아몬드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 더 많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더욱 효과적이고, 아몬드에 있는 플라보노이드가 녹말을 당으로 전환시키는 아밀라제를 억제함으로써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당뇨에 좋은 음식이어도 견과류는 열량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체중을 증가시키고 혈당을 지속시키므로 하루에 한 줌 정도를 꾸준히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그릭 요거트. 그릭 요거트는 장수의 나라로 잘 알려진 지중해의 그리스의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진 요거트로 일반 요거트에서 유청을 제거하고 농축시키기 때문에 우유의 양이 약 네 배 더 많이 필요한 만큼 조금 비싸지만 그만큼 영양소는 더욱 풍부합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에 비해 단백질 함량이 약 두 배나 많은 반면 탄수화물과 당분의 함량이 훨씬 적어 당뇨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십만 명 이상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한 장기간의 연구에 의하면 요거트를 매일 섭취할 경우 이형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십팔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식사 전에 약 백 그램 정도 먹어주면 포만감을 느껴 식사량을 줄일 수 있고, 당뇨에 좋은 견과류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를 토핑해서 먹으면 맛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좋은 최고의 음식이 됩니다. 하지만 시중에 판매 중인 그릭 요거트 중에는 첨가당이 함유된 제품이 많으므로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콩. 콩은 비타민 비, 미네랄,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혈당지수 지아이가 매우 낮고 혈중 인슐린 수치를 낮추는 효과까지 있어 당뇨에 가장 좋은 음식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페인 호비라 대학의 과학자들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은 삼천 명 이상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콩류 섭취가 많은 참가자는 이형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확연히 낮았다고 합니다. 특히 렌틸콩을 주 일 회 섭취하는 사람들이 이 주에 일 회 섭취하는 사람들에 비해 당뇨에 걸릴 비율이 무려 삼십삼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당뇨병이 있을 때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게 좋은데 콩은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불릴 만큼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혈압을 낮춰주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리놀산, 레시틴, 이소플라본 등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성분이 풍부하며 심혈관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콩은 찌거나 볶아서 하루 한 컵 정도 식사 전에 먹어주는 것도 좋고 현미와 같은 통곡물에 넣어 식사로 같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계란. 계란 하나에는 콜레스테롤 이백 밀리그램 정도의 적지 않은 양이 들어있기 때문에 계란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당뇨에 좋지 않은 음식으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천십구 년 한 연구에 의하면 계란으로 고지방, 저탄수화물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당뇨병 환자들에게 하루 종일 혈당 수치를 관리하는 데 오히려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계란은 몸이 스스로 생산할 수 없는 아홉 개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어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 비 십이와 철, 구리, 아연 등 미네랄도 풍부하고 노른자에는 건강에 좋은 지방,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 루테인 등 항산화제가 가득 담겨져 있는데도 칼로리는 칠십이에 불과하기 때문에 당뇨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계란은 하루에 한 개 정도 되도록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이 좋고 삶거나 수란을 만들어 먹는 것이 가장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당뇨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고구마보다 낮은 혈당 부하 지수의 단호박. 둘째, 견과류 중에서도 특히 좋은 아몬드. 셋째, 당뇨인 최고의 영양 간식 그릭 요거트. 넷째, 식물성 단백질 덩어리 콩. 다섯째, 당뇨에도 완전 식품 계란. 어떤가요? 이제 혈당 관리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알게 되셨을 겁니다. 당뇨가 있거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이라면 당장 냉장고에 이 음식들을 채워놓고 식사 전이나 식사 대용으로 먹어준다면 당뇨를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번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건강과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